현대인을 위한 전통의학의 깊은 통찰, 건강과 삶의 철학 들어가며 잃어버린 건강의 지혜를 찾아서. 현대사회는 첨단 의료기술과 빠른 치료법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스마트폰 한 대로 즉각적인 건강 정보를 얻고 복잡한 의료 장비로 정밀한 진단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정작 우리에게 가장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바로 우리 조상들이 수천 년에 걸쳐 축적해온 전체론적 건강 철학입니다. 1. 미병 개념. 질병의 뿌리를 근본부터 막다. 첫째, 질병은 예방이다, 치료가 아니다. 전통 한의학의 핵심 철학은 미병입니다. 이는 질병이 완전히 발현되기 전에 징후를 감지하고 근본적으로 예방하는 접근법입니다. 현대의학이 증상이 나타난 후 치료에 집중한다면 한의학은 그 이전 단계부터 건강을 관리합니다. 둘째, 미병 관리를 위한 실천 전략. 계절별 체질 관리, 정기적인 기혈 상태 체크, 심신 안정을 위한 명상과 호흡 훈련, 식습관과 생활 리듬 조절 등이 있습니다. 2. 체질 맞춤 의학. 1000명이면 1000가지 건강 처방. 첫째, 개인의 고유성을 존중하는 의학. 현대의학의 표준화된 접근법과 달리 한의학은 개인의 체질을 매우 세밀하게 분석합니다. 같은 증상이라도 체질에 따라 전혀 다른 치료 방법을 적용합니다. 둘째, 사상체질의 특징과 관리 방법. 1. 태음인 체질. 특징. 차고 습한 체질, 소화기관 중심. 건강관리. 따뜻하고 건조한 음식, 가벼운 운동. 주의할 질병. 소화기 질환, 우울증. 2. 소양인 체질. 특징. 따뜻하고 건조한 체질, 호흡기 발달. 건강관리. 차갑고 습한 음식, 호흡 조절 운동. 주의할 질병. 호흡기 질환, 알레르기. 3. 태양인 체질. 특징. 열이 많고 활동적인 체질. 건강관리. 열을 식히는 음식, 스트레스 관리. 주의할 질병. 심혈관 질환, 고혈압. 4. 소음인 체질. 특징. 차갑고 축축한 체질, 신진대사 특성. 건강관리. 따뜻하고 자극적인 음식, 대사 촉진 운동. 주의할 질병. 신진대사 관련 질환. 3. 자연과의 공생. 우주의 리듬에 맞추는 건강. 첫째, 자연은 최고의 의사. 한의학에서 인간은 우주와 분리될 수 없는 존재입니다. 사계절의 변화, 하루의 주기, 생활 리듬 등 자연의 섭리에 순응할 때 진정한 건강을 얻을 수 있습니다. 둘째, 자연순응 건강관리법. 계절별 식재료 선택. 일출, 일몰에 맞춘 활동 주기. 자연과의 접촉 시간 늘리기.
음양의 조화 이해하기. 4. 심신통합의학. 마음과 몸의 불가분한 관계. 첫째, 감정은 곧 건강의 척도. 서양의학이 신체와 정신을 분리해서 보는 반면 한의학은 이 둘을 하나의 통합된 시스템으로 인식합니다. 스트레스, 감정, 정신 상태가 직접적으로 신체 건강에 영향을 미친다고 봅니다. 둘째, 심신 건강을 위한 실천 방법. 명상과 호흡 훈련, 감정 일기 쓰기, 정기적인 심리 상담, 마음 치유를 위한 예술 활동. 5. 현대의학과의 조화. 통합의학을 향한 여정. 첫째, 상호 보완적 접근의 미래. 전통의학과 현대의학은 적대적 관계가 아니라 서로를 보완하는 관계입니다. 첨단 의료기술과 고대의 지혜를 융합하는 것, 바로 미래의학의 핵심입니다. 둘째, 건강은 삶의 철학이다. 전통의학은 단순한 치료 방법이 아닙니다. 그것은 삶을 바라보는 총체적 관점이며 우리 자신과 자연, 우주와의 조화로운 관계를 추구하는 깊은 지혜입니다. 오늘은 이것으로 마칩니다. 한방과 건강생활은 여러분의 건강한 삶을 응원합니다.